어, 예, 안녕하세요. 검찰개혁 해야 됩니까?
Yes.
예, 감사합니다. 이유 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 검찰개혁.
너무 보이지 않는 산이 큰 게 검찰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진정한 선량한 국민을 위해서, 선량한 직장인, 선량한 공무원들을 위해서 꼭 개혁을 해야만 합니다.
그 공수처 설치는요?
찬성하고 있습니다.
공수처 설치가 무엇입니까?
공무원의 비리를 척결하는, 척결을 위한 수사기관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지금 고위공직자 자리에는 이명박근혜 때 이렇게 둘러앉은 사람들이 많다고 들었어요. 그 사람들을 이제 감시할 수 있는 기관이 생기면 좋죠?
예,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한 말씀 해주세요. 여기. 한 말씀, 여기.
예, 이렇게 취재를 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마워요. 검찰개혁.
전 찬성해요.
검찰개혁 찬성. 이유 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
그러니까 검찰이 권력이 너무 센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예, 그래서
무소불위 권력이니까. 견제할 수 있는 기관. 공수처도 찬성하시겠네요?
예.
아, 이유 한번 얘기해 주세요. 그러니까 너무 세니까?
그러니까 고위 공직자나 이런 사람들도 그 죄를 지면 관리를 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으니까 너무
네. 네. 죄를 지면 벌을 받아야죠. 없어요. 특히 고위공직자 중에는 검찰, 검찰청에서.
예. 예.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혹시 그 공수처 설치 찬반 좀 묻고 있는데요. 검찰개혁. 예. 지금의 정치 검찰을 좀 개혁을 해야 된다. 예, 찬성하십니까? 반대하십니까?
항상.
찬성? 예, 감사합니다. 이유 한번 물어도 되나요?
아, 법조계가 너무 썩었잖아요, <laughs> 사실.
그러니까 검찰 개혁하고 사법, 사법 적폐 이런 좀 개혁을 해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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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공수처 찬성. 예, 감사합니다. 예. 한 명 봐요.
이유는 뭐 느낀 대로 어, 지금까지 살아온 대로 아마 개혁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음,
공, 공수처도 당연히 해야 되고요.
공수처 설치도. 예, 공수처는 지금 제가 어제 리얼미터 조사를 보니까 찬성이 오십일 퍼센트고 반대가 사십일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 그게 맞을까요? 아니면 생각하시는 거?
아, 어, 대부분 시민들이 그 고위공직자 그거에 대해서 공수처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아마.
예. 아, 맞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좀 아시는 분들이 그 내용에 대해서 그 아마 찬성하는 것 같은데 그 아마 그 홍보가 좀 덜 됐고 제 생각에는 그게 아마 그 고위공직자 여당에 불리한 사실 그런 그 제도거든요.
네, 그거 맞아요. 예, 예.
그런데 야당에서 왜 그걸 반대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음, 예.
그 저기 그 자유한국당 이재오 지금 고문 상임 고문심인가요?
아, 맞아요. 예, 예, 맞아요.
그분이 아마 저기 옛날에 여당 때 발의한 건데, 예, 예, 예.
예, 여당 때 추진했어요.
근데 왜 자한당에서 왜 반대하는 그 이유를 모르겠다고 자기도.
지금은 반대하죠. 혹시 촛불 집회 지금 하고 있는 거 아세요?
아, 당연히 알죠.
지금 국회에서 하- 이번에 옮겼잖아요. 예, 이번 주 토요일 날 국회 촛불 집회 합니다. 나오실 생각 있으십니까?
아, 생각은 굴뚝 같은데요. <laughs> 시간이 안 돼서 제가.
<laughs> 시간이 안 돼서 그래도 이제 응원해 주세요.
예.
꼭 우리 공수처 설치해야죠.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어디 사시는 누군지 한번.
아, 아, 강서구 방화동에 사는데요. 장기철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제가 이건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